반갑습니다. 35년 동안 교단에서 학생들을 가르쳤고 이제는 여러분과 인생을 이야기하고 싶은 삼국지 인생 수업입니다. 살다 보면 참 힘들 때가 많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안 풀릴까 싶고 세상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죠. 지금으로부터 약 1800년 전, 지금보다 훨씬 더 살기 팍팍하고 험한 세상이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의 후한 말기, 우리가 아는 삼국지의 무대입니다. 오늘 첫 시간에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던 청년들이 어떻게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는지 그 운명적인 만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당시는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조정은 부패했고 황건적이라는 도적떼가 들고 일어나 백성들의 삶은 지옥 같았죠. 이때 돗자리를 짜서 근근히 먹고 살던 28살의 청년 유비가 있었습니다. 황실의 후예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백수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그에게는 남들에게 없는 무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을 알아보는 눈과 세상을 품겠다는 야망이었습니다. 어느 날 유비는 방을 붙여 의병을 모집한다는 공고를 보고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혼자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때 뒤에서 우렁찬 목소리가 들립니다. 사내 대장부가 나라를 위해 일할 생각은 안 하고 왜 한숨만 쉬시오. 바로 장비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긴 수염을 휘날리며 위풍당당한 관우까지 합세합니다. 성격도 출신도 살아온 환경도 달랐던 세 남자. 하지만 어지러운 세상을 구해보자는 그 뜻 하나가 통했습니다. 세 사람은 장비의 집 뒤뜰, 복숭아꽃이 만발한 곳에서 하늘의 제사를 지냅니다. 이게 그 유명한 도원결의입니다. 비록 성은 다르나 형제가 되었으니 태어난 날은 달라도 한날 한시에 죽기를 원하나이다. 이 맹세는 단순한 술자리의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내 등을 맡길 수 있는 진짜 내 편, 평생의 동지를 얻은 순간이었습니다. 이 만남이 없었다면 유비는 평생 돗자리나 짰을 것이고 관우와 장비는 시골의 힘센 장사로 늙어 죽었을 겁니다. 여러분, 저는 학교에 있을 때 아이들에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부도 중요하지만 내가 힘들 때 손잡아줄 친구 하나만 있어도 인생 성공한 거다라고요. 올해 여러분의 곁에는 누가 있습니까? 내가 유비처럼 덕이 부족하다면 관우 같은 실력자를 찾아야 하고, 내가 추진력이 부족하다면 장비 같은 조력자를 아껴야 합니다. 사람이 곧 재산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조라는 희대의 영웅 혹은 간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삼국지 인생 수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